안녕하세요 불비들, 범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원래 1깡꾸 이틀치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이틀 뒤에 부산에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편집할 시간이 부족해서 그거 대신에 여기 있는 거 3개 언박싱 한 번에 하고 다꾸 하나 하는 걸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요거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먼저 요거는 솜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전부터 사려고 했었는데 젤리크루에서 맨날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못 사고 있다가 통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저는 스티커만 구매를 했는데 이거 엄청 큰 게 있어요. 요거는 편지 봉투 만드는 그런 도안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런 선이랑 풀칠하는 곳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설명서가 적혀 있습니다. 봉투로도 쓸 수 있고 그냥 여기만 잘라서 엽서처럼 써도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선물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스티커들 볼게요. 먼저 덤 스티커, 사각 스티커 일러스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너무 귀여워요. 요거랑 두 장씩 들어있나 봐요. 이렇게 총 6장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걸 볼게요. 먼저 비 오는 거. 비 오는 거 뒷대지는 이렇게 편지지 되어 있고 뒤쪽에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비 오는 거는 언제 봐도 귀여운데 얘네들이 우산 쓰고 가는 거, 이렇게 비 오는 거 표현한 게 너무 예뻐요. 요즘에 또 이런 라인 스티커 좋아해서 마음에 듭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가을 느낌 나는 거. 이제 또 가을이니까 가을 다꾸 해주려고 골라봤는데 이런 강아지 풀 들고 있는 거, 그리고 여기 고양이도 너무 귀여워요. 다음 요거는 뭔가 채집하러 다니는 반딧불이 채집을 했나봐요. 이렇게 구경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뭔가 여름방학 느낌이 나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 종이배 타고 여행 떠나는 건가? 그런 컨셉이거든요. 특히 여기 종이배 모자 쓰고 있는 애들이 귀엽습니다. 다음은 캐릭터 모양은 아니고 이렇게 사각 프레임 안에 들어가 있는 스티커예요. 이거 스티커 이름이 별을 찾는 아이인가? 별을 찾아서인가? 어쨌든 얘네들이 별을 찾아서 모험을 떠나는 이런 과정을 만화처럼 컷으로 나눈 이런 스티커입니다. 이쪽에 별에 빛 반사되는 이런 색깔 표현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생쥐 열차 타는 건가? 얘네들이 기차를 타고 여행하는 그런 컨셉인데 제가 기차 타고 부산 많이 놀러 가니까 그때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틀 뒤에 쓰겠네요. 다음은 좀 큰 사이즈 스티커 두 개예요. 포리의 일상? 포리가 하고 노는 것들? 요런 걸 그림으로 표현하신 것 같은데 일상에서 쓰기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치킨 먹을 때, 맥주 마실 때, 쇼핑할 때, 산책할 때, 요럴 때 어렵지 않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 친구는 코라, 이름이 코라인가 봐요. 얘네들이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색깔이 조금 다르거든요. 얘가 조금 더 연해요. My home 코라 해가지고 집에서 보내는 일상들이에요. 그래서 집콕하는 저의 모습이 너무나도 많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청소하고 운동하고 씻고 누워서 책 보고 이렇게 등 켜놓고 있는 거, 일기도 쓰고 요것도 아주 귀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엽서 한 장. 작가님 스티커도 너무 예쁘지만 요런 일러스트가 저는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엽서도 한 장 샀습니다. 이거 아까 보여드렸던 그 별을 찾아 나서는 그 여행기 중에 한 장면을 이렇게 그려놓으신 것 같은데 아주 귀여워요. 이렇게 솜두 작가님 거 언박싱을 해봤는데 저는 한 작가님 그 스티커가 마음에 들면은 이렇게 한 번에 와장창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주 잔뜩 생겼습니다. 이런 포근포근하고 따뜻한 감성이 너무 예뻐요. 다음은 하루몽! 또 제가 빼먹을 수 없는 곳인데 이번에 신상을 구매를 했어요. 하나는 신상팩이고 하나는 제가 따로 구매한 거. 여기 붙어있는 곰돌이들도 너무 귀엽다. 신상팩부터 볼게요. 봉투도 아주 너무 예쁩니다. 이번에 컨셉이 놀이동산이랑 불꽃놀이랑 가을이었나? 그래요. 자, 먼저 봉투에 붙어있던 그 캐릭터들 너무 귀엽고요. 유치원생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몽이 캐릭터 스쿠버 다이빙 하는 스티커고요. 그다음에 요것도 여기 붙어있던 마감 스티커 귀엽고요. 이거는 여행 가는 컨셉, 비행기에서 잠드는 이런 컨셉인 것 같은데 아마 저번에 나왔던 그때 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상팩, 이제 가을이니까 이렇게 같이 쓰기 좋은 나무랑 낙엽들, 요거는 하나로 되어 있어서 마테처럼 써주기 좋겠어요. 그리고 스티커는 하루몽 랜드 해서 놀이공원 컨셉입니다. 크레파스로 그린 이런 질감들이 잘 보이고요. 여기 코끼리도 귀엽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추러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대지는 또 오려서 쓸 수 있게 스티커로 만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롤러코스터 라인이랑 솜사탕 그리고 요것도 잘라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불꽃놀이. 불꽃놀이를 10월 달에 하잖아요. 여의도에선가? 그거 가면은 깔려 죽겠죠? <laughs> 근데 보러 가고 싶긴 해요. 그래서 불꽃놀이 여기 불꽃이랑 공연하는 거, 그리고 돗자리 깔고 보는 거 이런 거 있습니다. 그리고 뒷대지는 이런 <laughs> 무대가 있고 잔디밭 있어요. 얘는 모조지인가? 여기다 글씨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꾸며주고 글씨 쓰면 되겠다. 다음은 캠핑. 이제 가을 하면 또 캠핑 빠질 수가 없는데 이렇게 의자 놓고 이렇게 귀여운 머그컵에 마시고 마시멜로 꽂고 기타 치고 다람쥐랑 해먹까지. 아주 귀여워요. 그다음에 뒷대지는 뒷대지가 귀엽네요. 이런 카라반, 텐트, 이런 차박하는 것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놀이공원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열기구 타는 것도 있고 이렇게 뭔가 현장학습 나온 이런 느낌. 열차도 너무 귀엽고 요거는 키 재는 건가 보다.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뒷대지는 요렇게 바이킹하고 요 교복 입고 찍는 거구나. 이제 교복 대여해서 찍는 요런 놀이공원 느낌이었습니다. 짜잔. 요거를 또 받았어요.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저 요렇게 샀군요. 토끼 회사원. 제가 회사원은 아니지만 이 토끼가 이렇게 월요일 싫어하고 퇴근하고 사직서를 품고 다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몽 요거 비행기 타는 거. 이제 해외여행 되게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내년에 한 3개는 가지 않을까 <laughs> 예상을 해보고 있는데 그때 언젠가 쓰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티켓이랑 여권이랑 입국 심사하고 자고 캐리어 찾고 기내식 먹는 거 요거 너무 귀엽다. 그래서 요렇게까지가 끝입니다. 마지막은 텐바이텐에서 샀는데 라고미네입니다. 요 마음 백과사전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먼저 스트레스를 이렇게 쓰레기 봉투에 담아가지고 내놓으면은 이렇게 라고미가 와가지고 분리수거 해가는 요런 컨셉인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여기에 이제 속상하고 힘든 감정은 금요일마다 내놓으세요 라고 써있는데 뭔가 이렇게 진짜 현실에 분리수거하는 거랑 감정을 이렇게 엮어가지고 표현하신 게 신박하기도 하고 뭔가 힐링되는 그런 포인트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다음은 데일리 스티커인데 어렵지 않게 편하게 쓸 수 있는 스티커들입니다. 밥 먹고 씻고 책 읽고 자는 이런 평범한 하루고요. 그다음에 요거 3개 너무 귀여워요. 3분 인생 명언집 해서 인생 참 어렵죠. 요런 거랑 이런 미라클 모닝 하는 거 다 때가 있다. <laughs> 이거 너무 귀엽고 이런 말장난이랑 소품 포인트 요런 거 하나하나 라곰이랑 같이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은 내 마음 사용법 해서 감정 나타낸 것 같아요. 행복, 슬픔, 걱정, 짜증 요런 거. 스트레스 쓰레기통에 버리고 잘 비워내고 내일이면 다 괜찮아진다 이러고 자는 거. 오늘 고생했어 나 자신 이런 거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인생 방학, 이거는 뭔가 쉬어가는 그런 타이밍에 써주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기도 하고 엉망진창이기도 하고 다시 시작하고 느리게 가는 거. 여기 무소유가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이런 거는 다꾸하다가 뭔가 빈 공간에 툭툭 써주기도 좋고 먼슬리에도 써주기 좋으니까 아주 잘 활용할 것 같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요 마음 부록집. 얘네는 다 리무버블 재질이고요. 아까 봤던 그 마음집 걔네 안에 다 있는 겁니다. 요거 너무 귀여워요. 제일 귀여워. 세상아 덤벼라. 그리고 천천히 슬로우랑 내가 행운 그 자체 이거랑 포기는 배추 썰 때만, 그리고 화를 내자 이런 거 세트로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표지에 써줘도 좋고 아이패드나 노트북에 붙이기도 좋아 보여요. 그리고 요거는 덤인가요? 이렇게 행복, 걱정, 슬픔, 슬픔 잘라버리는 거 요런 것도 3개 들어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메모, 떡 메모지 샀습니다. 제가 또 메모지 많기도 하지만 또 잘 쓰기 때문에 요런 것도 오려가지고 다꾸에 붙이면 귀엽거든요. 여기다가 또 일기도 써줄 수도 있으니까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주 귀여워요. 넉넉하고 커요. 요 정도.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언박싱은 끝입니다. 자, 그러면 다꾸를 해볼게요. 저번에 A6에 했으니까 오늘은 제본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금방 다 쓸 것 같아요. 저 다이어리 커버는 예쁜데 이게 속지가 얇아가지고 이렇게 다 비치거든요. 그래서 이쪽 메모지나 모조지로 채워보고 양면을 해볼게요. 양면 채울 수 있을까? 우선 마테부터 골라보겠습니다. 먼저 요거는 뒹굴뒹굴 작가님이 그냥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레이스 지퍼 다이컷이래요. 그래서 요게 너무 예뻐 보여서 써보고 싶었어요. 오늘 좀 가을가을한 요런 느낌으로 같이 해보려고 요거랑 요거랑 솜두에서도 요렇게 그리고 라고미네는 하면서 써볼 거고 요런 스티커들 쓸 거니까 노랑노랑하고 주황주황한 마테들 골라볼게요. 요런 거. 얘가 지금 좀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얇은 거 요렇게 두 개 써도 예쁠 것 같고요. 아니면 파란색 들어갈 거면은 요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즈 마테까지. 그러면 마테부터 깔아줄게요. 우와 우와 다이컷. 뭔가 여기 위에 막 오렌지 같은 <laughs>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지퍼도 달려있습니다. 별 지퍼. 단순하면서도 좀 화려한 이런 느낌이 나요. 오, 얘는 가로로 붙여도 예쁘고 세로로 붙여도 예쁘겠다. 그렇지만 저는 가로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붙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오, 예뻐요. 지금 이 다이어리 단차가 심해졌어요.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든 양면을 해볼게요. 그리고 밑에는 지금 이 친구를 쓸 거면 이 파란색이 들어가도 되거든요. 너무 또 노랑노랑하면은 너무 깔맞춤일 수 있으니까 요걸로 가보겠습니다. 요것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접시 무늬 같은 요런 패턴입니다. 오늘 색깔 컨셉은 노랑, 하늘, 주황. 그리고 요것도 붙여봅시다. 비즈 마테. 이렇게 넉넉히 잘라주고요. 이거 가을 버전도 나왔던데 그거 사신 분 있나요? <laughs> 궁금합니다. 이거는 밑에서부터 붙일게요. 이 패턴이 위쪽에 갈색이 잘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했고 여기 글씨 비치는 거는 아까 요거 라고미네 요걸로 덮어주겠습니다. 얘 그래도 이렇게 모양대로 한번 잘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쪽에 올려주고 여기는 스티커로 채우던지 또 글씨로 채우던지 할게요. 그리고 요런 빈 곳은 요런 나무로 뒤에 일단 채워보겠습니다. 요런 거 요렇게 들어가도록 하고 요거 붙여주기. 그다음에 이제 요쪽에 요 다람쥐들 붙여줄게요. 또 요거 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다음에 요것도 넣어봅시다. 뭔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져가지고 딱 가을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또 같이 쓸만한 게 있나 찾아볼게요. 바인더에서 요것도 가을 때 써주려고 산 건데 요것도 예쁘고 그다음에 요거 빵! 아니 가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입맛이 돌기 시작했어요. <laughs> 이거 맞나 싶을 정도로 막 뭐가 먹고 싶어. 이렇게. 그래서 오늘 빵을 먹어서 꺼내봤고요. 그리고 요것도 가을 스티커. 요거 타이틀 써줄 만한 거. 그다음에 요것도 써볼게요. 타이틀은 하늘색으로 갑시다. 하늘색 포인트를 더 넣어줘야겠어요. 여기서 한번 끊어줄게요. 다음에 빵. 요거. 여기를 이렇게 가려줄 겸 이렇게. 제가 오늘 베이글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잘 어울리고 이 하늘색 구름도 잘 어울려서 얘로 붙였고 그다음에 옆에 요런 것도 붙여줍니다. 데코. 그 베이글이 윙잇에서 닭가슴살 시킬 때 같이 주문해 놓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먹은 거 치고 다행히 통밀 베이글이어가지고 조금 죄책감은 덜합니다. 이거는 핑크색을 넣을게요.
이렇게 일단 넣어놓고, 그다음에 여기서 요거 이제 일교차도 커지고 아침 저녁으로 추우니까 이제 긴팔 잠옷을 꺼내 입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붙여줄게요. 조금만 가리도록. 그다음에 요거 어떻게 붙이지? 일단 요거 하나 해. 이렇게. 요런데 요렇게. 버섯? 여기 다람쥐가 있으니까 얘도 다람쥐를 넣어볼게요. 아, 다 다람쥐구나. <laughs> 여기 안에도 꾸며줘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쫓아가는 이런 느낌. 이렇게. 그러면 요쯤에서 알파벳을 써봅시다. 요거 아니면 빨간 거? 아니면 요거? 그리고 요쪽에도 막아줘야 되는데 하루몽 스티커를 더 쓸게요. 나무 올리고 요거 짐 챙기는 애. 그리고 날짜! 날짜는 하늘색으로. 며칠이죠? 26일. 그리고 9월도 표시할 겸 얘네들로 월을 써줄게요. 그다음에 안 쓴 스티커 중에 요거. 요거는 이 친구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 쓸 수가 있나 글을? <laughs> 됐다. 요 정도. 아, 라고미를 안 넣었잖아. 얘 중에 넣어야지. 여기서 요거 시간아 멈추어다오. 이제 9월이고 9월 다 끝났네. 이제 10월, 10일, 12 이렇게 3개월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이 천천히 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요거를 붙여보겠습니다. 붙일 데가 없네.
됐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꺼내놨는데 이 금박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붙여가면서 일기를 써볼게요. 펜은 이걸로 쓸게요. 단순생활 0.5. 이게 그나마 좀 덜 진해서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다꾸 완성입니다. 가을 다꾸이긴 하지만 이렇게 하늘색이랑 섞어서 써줘도 귀엽네요. 제가 이번 9월에는 통판 오늘 보여드린 이렇게 딱 3개만 산 거였거든요. 작당모의도 다녀왔고 부일페도 갈 거라서 온라인으로는 아예 안 사려고 했는데 그거는 역시나 무리였고요. <laughs> 딱 3개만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부일페 전에 보여드리게 돼서 다행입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